투수들이 나보고 와 순망님 수염 면역은 빼고 가셨어야지 왜 이 지랄하는데 개빡치는 거야. 야 옆에서 누가 정화 썼네 막 레알키키 막 이러고 있어. 나는 진짜 마취 안 돼가지고 서러워 죽겠는데. 그치. 마취 다 풀렸네. 마취 어제 저녁, 저 어제 마취 그냥 그랬어요. 어제 디코뱅 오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그냥 그랬음. 지금 턱이 조금 아픈 거 말고는 뭐. 3달 뒤에 하이. 왜 발음이 멀쩡하냐고? 저 어제 마취 안 됐거든요. 어제 치과 갔는데 마취가 안 됐어. 저 원래 마취가 잘 안 되거든요. 마취가 진짜 진짜 안 되는 그런 체질이야. 그냥 마취액이 들어오잖아. 그 즉시 마취가 풀리는 느낌이 나요. 제가 얼마나 마취가 안 되냐면은 저 수면 마취에도 수면 마취가 안 되거든요. 저번에 내시경 할 때 수면 마취 했는데 수면 마취액은 다 받았는데 마취가 아예 안 돼가지고 그냥 눈 뜨고 다 했어. 그래서 내가 진짜 치과 무서워한단 말이야. 치과 마취 안 되면은 개 아픈데. 하죠. 아니 근데 저번에는 마취 되게 그래도 잘 됐단 말이야. 저번 처음 신경치료 받을 때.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여기 마취 잘 됐다 하고 이제 되게 만족하고 입은 살짝 돌아갔지만서도 만족하고 이제 있었는데 어제 갔는데 마취가 그냥 안 되는 거야 아예. 보통 그 마취를 어떻게 판단하면 입술이랑 혀의 감각을 물어봐요. 근데 느낌이 똑같은 거야. 그냥 맞았는데도 분명 세 방을 맞았는데도 입술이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눕힌 다음에 자 입술 만져볼게요. 감각 없으시죠? 이러는데 에 아니 입술 감각 있는데요? 이러니까 의사쌤이 엥? <laughs> 이러더니 아 나는 그 마취 주사 맞았는데도 입술이랑 그대로길래 난 그건 줄 알았지. 나는 그냥 아 의사쌤이 나 마취 안 된다고 저번에 했었어가지고 이번에 마취 좀 다르게 놔주셨나 보다. 진짜 여기 스킬 개쩐다 이랬는데 <laughs> 마취 안 됐는데요? 입술에 감각 있는데요? 하자마자 엥? 이러더니 바로 눕혀서 주사 두 대 더 맞으시고. 싫어. 아예 느낌이 없었어요. 아예 느낌이 없어가지고. 그러고 이제 마취하는 데만 1시간 걸렸나? 마취하는데 1시간 걸렸는데도 마취가 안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의사쌤이 아, 안 되겠다 막 이러면서 그냥 눕혀가지고 하겠다. 이거 내가 엄살 부리는 줄 알았나 봐. 그래가지고 마취 안 됐는데 바로 신경치료 드릴 와다닥 한 거야. 나 마취 안 됐는데! 그래가지고 내가 개 발작했단 말이야 진짜로. 너무 서러웠어.
그러고 있는데 애들한테 막 무섭다 그랬거든? 그 디코방에서. 그런데 애들이 뭐랬는지 암? 투수들이 나보고 와 순망님 수염 면역은 빼고 가셨어야지 왜 이 지랄하는데 개빡치는 거야. 야 옆에서 누가 정화 썼네 막 레알키키 막 이러고 있어. 나는 진짜 마취 안 돼가지고 서러워 죽겠는데. 나 그래도 결국 마취 안 돼가지고 그냥 이빨 신경 그냥 열어버린 다음에 거기에 다이렉트로 주사 꼽아가지고 마취함 어제. 저 월요일날 또 뭐 치과 가야 되거든. 나 어떡하지? 나 가기 싫다. 마취 안 된 게 뭐가 서럽냐고? 아니 에렌님 그 마취가 안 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? 의사 선생님은 내가 마취가 됐다는 걸 가정하에 메스랑 드릴을 막 쓰는데 안 됐으면은 생살 찢는 느낌 난단 말이야.